그래도 따님이 유- 유튜브 보다 보시다가 원래 어머니 발 관리 해드리려고 어머니 보여드렸는데 그때 아버님 발을 처음 보신 거세요.
네. 완전 처음이라기보다 이렇게 심할 줄은 몰랐죠, 이제.
그래서 아버님 먼저 오신 거네요. 오늘 아버님 하시고.
아빠, <laughs> 이제 심가, 엄마는 지금.
네. <laughs>
저는 생전 처음 온 거예요.
네, 이렇게 발톱이 두꺼워진 거는 좀 오래 전부터라고 하셨고, 족구를 좋아하세요?
음, 음, 음.
축구도 하세요?
축구나 축구나 거의 비슷해요.
그쵸, 비슷하죠. 족구와, <laughs> 족구화나 축구화나 비슷한데, 이렇게 발가락들이 조금 모여 있고, 그래서 여기는 두께감 변색이 좀 있는데 내성이 살짝 있고요. 근데 아프거나 하진 않으셨다고 하셔서 오늘은 스케일링 관리 진행할 거고요. 요거는 두꺼워서 좀 불편하셨다고 하셨어요. 그쵸? 불편하셨죠? 사실 이거 불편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쵸.
왜냐면 신발, 네, 그리고 고객님이 신발을 또 작게 신었다고 하셨어요.
신발에 다 붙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되면서 이 두, 두 발가락이 좀 올라오면서 더 먼저 닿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발톱이 되면서 이 네 번째 발톱은 그래도 구사일생으로, 네, 구사일생으로 스-, 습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이렇게 되면 여기는 그래도 좀 환기가 되거든요.
구살생. 음.
그래서 여기는 그래도 무사해요. 내성이 살짝 있긴 하지만. 그래서 오늘은 전체적으로 발톱 스케일링 케어 관리까지 깨끗하게 해드릴 거고요. 소독 먼저 할게요.
네.
근데 긴장 안 하신다고 해도 다들 처음엔 긴장 많이 하시거든요.
글쎄 저는 아무, 아무렇지도 않은데.
너무 담대하셔서 좋습니다. 이 부분은 요 각질은 조금 연화를 시킬게요. 먼저.
딸이 얘기를 안 했으면 오지도 않아요.
그렇죠. 너무 감사한 일이죠. 그래서 아빠들이 딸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laughs> 자, 한번 이거 고객님이 발톱 깎기로 깎기는 좀 힘드셔서 그 공구, 공구, 공구점?
네.
철물점에서 뭘 <laughs> 사다가 깎으셨다고 하셨는데 여기는 제가 지금 깎아볼게요.
네.
네, 깎기가 좀 힘드네요. 그래도 두께감이 좀 이렇게 있고, 여기는 제가 스케일링 하면서 두께를 좀 정리하고 얇아진 후에 잘, 자를게요.
그쵸? 이 소리는 기계음은 아니고요. 요 흡진기 소리라서 보세요. 이렇게 갈아낼 거예요. 불편하시거나 좀 느낌이 이상하면 말씀하세요. 근데 아버님 너무 평정심을 갖고 전혀 아무렇지도 않아 하셔서 저는 너무 좋은데요. 유튜브.
네.
네, 오늘 그 모임은 못 가셨지만 요 얇아진 발톱 보시고 좀 기분이 좋아지셨으면 좋겠어요.
어디서 댕기는다 그랬어?
여기 불편했던 발톱 두께감 없앨게요. 여기가 <laughs> 여기가 이렇게 여기 위로, 여기 앞에서 뭔가 막히면 이렇게 뒤로 자라거든요. 여기가 발톱이 이 큐티클 부분이 두꺼워진 거예요. 이렇게. 그쵸? 이러면은 큐티클 부분이 좀 자극을 받아요.
이거 봐요. 안에가 다 부서지죠? 이런 부서지는 발톱이 이제 치아의 치석 같은 거예요. 이런 두꺼운 부분은 발 닦으실 때마다 여기가 솜처럼 물을 빨아들여요. 그래서 균이 더 좋아하는 환경을 만들어요. 균은 습한 환경을 좋아해요. 어떤 균이건, 균이건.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발을 잘 닦고 드라이기로 말리는 습관이 굉장히 발 건강에 좋아요. 가서 어머니한테도 알려드리세요. 거기 여기는 이제 엄청 습한 부분이라 이렇게.
음. 아, 어, 말랑말랑하네요.
그렇죠. 여기 이제 균들이 엄청 여기 신나게
아,
환경이 균한테 엄청 좋은 환경이었던 거죠.
이런 말 하기 좀 그렇지만 북어,
응?
그쵸? 약간 <laughs> 저기
그래서 발톱이 많이 눌렸어요. 이 두께감에. 그리고 이제 물이 들어가면요, 이게 더 불어요.
그렇겠네요.
네, 여기 다 이제 걷어낼 거예요.
어, 아파요?
아니, 여기가 파고들어 있죠, 좀. 근데 다 부서질 거예요. 진짜 발톱이 조그매졌죠.
네.
더 조그매질 거예요.
어때요, 아빠? 통증은 없어요?
그 신경 자극 가기 전에는 괜찮아.
아직은 괜찮은 거예요?
아프진 않으시죠?
예.
오늘은 이쪽 왼발은 스케일링만 해도 사뭇 다른 느낌의 발이 되실 것 같아요. 네. 오늘 모임 못 가신 거 억울해, 억울하지 않도록 제가 잘 <laughs> 관리해 드릴게요. 오늘 모임을 포기하고 맛있는 걸 드시는 걸 포기하고 여기 오셨는데, 네. 잘했다 생각하실 수 있도록.
아니, 지금도
얘가, 그러니까 이 가운데 발톱이 제일 먼저 생겼나 봐요.
아, 얘가 너무
네, 다른 데에 비해서 약간, 네네, 많이 두꺼웠고,
안에도 있잖아요.
네, 안에도 있죠, 여기. 그래서 이 안에 있는 발톱들이 살을 누른 거예요. 이렇게. 점점 눌렀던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정상적인 큐티클이라고 하면 여기 큐티클이 다 밀렸죠.
어.
여기 엄청 있어요. 발톱이. 찾았어요. 여기.
어, 와, 진짜
숨어 살았어요.
지하, 지하 본색이 드러나는데.
맞아요. 본색이 드러나는 거예요. 이거를 집에서 자를 수가 없어요.
없죠.
많이 파고 들어있긴 하네요. 진짜. 여기가 좀 생각보다 좀 안쪽이 깊으네요.
어, 귀엽고요.
네, 그래서 발톱이 세로 줄이 막 쪼개져 있어요.
삐죽삐죽.
예, 여기 한번 보실까요? 세로 줄이 이렇게.
어, 아, 그러네요.
네, 이거는 교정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오, 세로 줄로 찢어지네요. 균까지 있어서.
아,
여기가 이제 찔린 자국. 네, 아프지 않으셔서 다행이셨던데.
갈라지네요.